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엑세스바이오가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구오공일삼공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 오후 한 시 사십칠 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어, 우선 방송 드리기 전에 앞서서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리겠고요. 해당 종목의 지속적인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주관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참고사항으로 좀 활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엑세스바이오가 저번에 어, 조금 이제 우상향 흐름으로 흘렀던 부분이 그 엑세스바이오 자회사 이제 웰스바이오가 에프디에이, 어, 식약처죠. 식약처로부터 이제 그 코로나 항속 진단 키트 국내 허가돼서 이제 좀, 어, 주가가 좀 올랐다가 빠지긴 했는데 뭐 크게 많이 오른 건 아니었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좀 횡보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 앞으로 이제 주가 흐름이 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만 천백오십 원 아래로 빠지지 않으면, 어, 일단은 그냥 지속적으로 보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육십일 선하고 백이십일 선이 일단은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이 나오려면은 결국에는 이 엑세스바이오가 실적 부분 때문에 주가가 그렇게 막 엄청 이 전, 전처럼 막 이렇게 계속 아래로 역별로 횡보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부분에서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고 이만 천백오십 원하고 이만 육천육백 원 사이에서 이 저항선과 지지선 부분대에서 시세 이제 시세 적용을 받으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어 제가 저 어제도 이제 금요일날 말씀드렸죠. 금요일날 엑세스바이오가 어쨌든 간에 이슈화될 것은 많아요. 어, 어떻게 이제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하는데 이슈화될 것은 굉장히 많고, 제가 에프디에이 부분도 지금, 어, 기대감이 지금 쏠려 있고요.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진단키트 관련 부분에서도, 어, 수출 부분에서도 있어서도, 어, 굉장히 기대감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어, 충분히 이제 기술적인 반등은 줄 수가 있는데 이 시기의 문제죠. 시기. 시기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언제 주가가 상승할지는 제가 봤을 때는 시기의 문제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종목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인이 좀 물량 매물대가 많이 나간 부분이 있어요. 어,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아직 세력들이 나가지 않고 계속 버팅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세력들이 나가지 않고 지속적으로 여기 부분 있죠. 십이월 달부터 보시면은 여기 부분에서 크게 들어와서 크게 나가는 적이 보이지 않아요. 십이월 달부터 보시면.
어, 십이월 팔일부터죠. 그래서 지금 기관계 보시면 기관계 매물대가 많이 들어와 있고 외인이 많이 나갔어요. 이제 근 육 개월 정도 갭차를 보면 금융투자에서 계속 아래에서 매물, 그 물량을 확보했고 은행이나 연기금에서도 물량을 확보해놨었기 때문에 어, 우선적으로는 아직까지 세력들이 이 아래에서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어요. 정확히 지지해주는 매물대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부분인 것 같아요. 만 칠천 원에서 이만 원대죠. 그래서 어, 매매 동향에서 이제 차트상으로 한번 봤을 때 외인 평균 매물대는 어, 이만 칠천오백 원에서 삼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어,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봤을 때는 여기 부분 있죠. 이 부분 매물대에서 아마 연기금하고 많이 들어갔을 확률이 커요. 십이월 달이죠. 아까 보시면은 수치를 보시면 십이월 달에 십이월 초부터 어, 십이월 말까지 연기금하고 금융투자하고 보험사 투신 쪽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부분에서 일단은 외인이 가장 매집을 많이 한 부분이죠. 여기 부분이죠. 여기 부분. 여기 부분에서 이제 매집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이 부분에서 매집이 들어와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이만 천 원 아래로 빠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시기의 문제인데 어쨌든 이 분기 실적하고 이제 다음 달 한 달 남았어요. 그래봤자 이 분기 실적하고 그리고 이제 뭐 웰스바이오라든지 이제 이 엑세스바이오 진단키트가 다른 데로 수출 실적이 굉장히 많이 어, 높아진다면 주가가 삼만 원까지는 한번 슈팅이 나와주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삼만 원 이상에 물려 계신 분들은 웬만하면 이제 삼만 원 아랫대. 이제 지금은 탈출을 해야 돼요. 지금은 뭐 이 엑세스바이오로 내가 수익을 보겠다, 수익을 봐가지고 어 좀 크게 보겠다라고 생각은 버려야 됩니다. 이미 여기 부분에서 먹고 빠진 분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정도 슈팅이 다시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슈팅이 나오지도 않고, 이 최근에 이 슈팅 있죠. 최근에 보시면 이 정도 슈팅도 사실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 것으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대비를 하려면 이 지금 대, 대기매수 들어온 부분도 굉장히 많고 지금 이평선이 지지를 계속 해주고 있고 거래량이 지금 없죠. 그래서 항상 이제 올라갈 때마다 거래량이 터져줘요. 근데 거래량이 없다는 거는 결국에는 아직까지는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좀 의미가 좀 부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슈팅이 다시 나올 확률은 분명히 있다라고 봐요. 제가 진매트릭스, 랩지노믹스 이런 진단키트주들 리뷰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이 진단키트는 사이클이 한번 다시 오면 한번 슈팅은 해요. 근데 하, 했다가 빠질 확률이 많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슈팅이 나왔을 때 기회를 노려서 내가 탈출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어, 이만 천백오십 원이죠. 이 금액대 아래로 빠지지 않으면 어, 지속적으로 보유 의견 드릴 거고요. 어, 일 차 목표가는 일단 삼만 원으로 다시 한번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엑세스바이오 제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계속 관심 가지고 방송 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어, 질문 통해서 다음날 방송 때 다시 한번, 어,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어, 저희 에이피트레이더, 어, 알파 자동매매 프로그램 업데이트 기념으로, 어, 선착순 백 명까지 저희가 삼십 일 동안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게 이용권 증정 드리는데요. 아래 공일공 육팔삼사 육공일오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어, 저희가, 어, 이제 그 알파 트레이더 팀이 따로 연락드려서 이거 무료 설치 파일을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한 번씩 뭐 돈 내고 하는 거 아니니까 일단 이용해 보시고, 어, 저희 여기 전략매매 보이시죠? 여기 전략매매라고 있는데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전략매매 클릭하시고 한일단조라는 종목이 예를 들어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한 이백만 원 들어가고 싶다. 이백만 원 들어가고 싶은데 일 차 매수가가 지금 평균이 이천구백육십 원이에요. 그러면은, 어, 이천구백사십 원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어, 매수 전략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마다 일 배수씩 세 번 매매하고 싶다. 그럼 보이시죠? 매수가 처음에 이천구백사십 원에 매매가 들어가고, 어, 오십만, 오십이만 삼천 원 정도 들어가고요. 이 차 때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떨어질 때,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떨어졌을 때 이 금액에, 어, 매매를 사십구만 칠천백오십 원 정도 더 하고요. 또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빠졌을 때, 어, 구십칠만 원 더 매매해서 총, 어, 이백만 원으로 설정해 놓은 금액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고 상세 설정 들어가서 손절선은 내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되면 손절을 하겠다라고 설정을 해주시면 예상 손절 가격은 이천삼백칠십오 원 하고 등록 눌러주시면 애가 자동적으로 매매를 하고요. 매수 상한가를 설정을 하죠. 목표선이 예를 들어서 내가 목표선을 이십 퍼센트로 잡았다. 이십 퍼센트 때 나는 익절을 하고 싶어 라고 하면 이십 퍼센트 설정해 두시면 이게 이십 퍼센트 올라갔을 때 자동으로 익절을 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오월 이십일부터 지속적으로 알파 매매 자동 프로그램 매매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천만 원 정도 가지고 하시면, 어, 종목별로 다섯 종목 이백만 원씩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어, 이런, 이 정도의, 어, 수익을 지속적으로 어, 내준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화 관련주나 아니면은, 어, 뭐 이제 그 기술 이제 회복주죠. 어, 회복주들이, 어, 경기 회복주들이 지금 좀 많이 올라서 천일고속, 한일단조, 이화전기, 보통 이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그리고 천일고는 구 퍼센트인데 요거는 제가 전날 매매를 해놓고 일반 주문으로 오늘, 어, 시장가에 올랐을 때, 어, 매도를 눌렀습니다. 시장가로 매도 눌러서 한 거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적으로 여기 상세 설정 들어가시면 어, 매도, 어, 분할 매수, 분할 매수 설정하시고 손절선을 여기는 오 퍼센트로 설정했습니다. 한일단조 같은 경우에. 그래서, 어, 매수가가 이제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갈 때 매도를 했고요. 요 코렌도 똑같아요. 코렌도, 어, 시장, 어, 어제 전날 미리 전량 매매로, 어, 매매해 놓고요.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계속 했어요. 그리고 일반 주문으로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육십구만 원 정도 수익이 났죠. 그래서, 어, 이용권 누구나 하실 수 있는 거니까 그냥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로 신청이라고 보내주시면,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